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건축물의 퀄리티는 계단과 반블록이 좌우한다는 사실을. 이번 영상에서 제가 계단과 반블록을 완벽히 활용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계단은 기존 블록이 조금 비어있는 형태잖아요. 이 비어있는 틈을 부각시켜가지고 패턴을 만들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예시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틈을 활용해 패턴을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그냥 설치하면 계단의 틈이 부각이 잘 안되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반블록이나 다른 블록으로 계단의 틈을 막아준다는 느낌으로 설치하면 조금 더 부각이 되죠. 이런 과정을 반복해서 화려한 패턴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건축계의 딱총나무 지팡이 debug stick이 있죠. 이걸로 계단의 형태를 여러 형태로 바꿔서 만들어주셔도 좋은데 사실 저는 귀찮아가지고 잘 사용 안합니다. 예. 계단이 건축물을 화려하게 해주는 역할을 했다면 반블록은 건축물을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지붕 블록들 사이에 반블록을 설치해가지고 지붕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예시가 있죠. 이거 말고도 그냥 어색하다 싶은 곳에 어울리는 반블록 꺼내가지고 설치해보세요. 어떻게 설치해도 반 이상은 챙겨주는 게 반블록입니다. 다만 빌딩 같은 현대 건축물에는 무지성 사용은 자제해야 합니다. 콘크리트 계단 반블록이 나오면 그때부터 활용해보아요. 언젠간 나오겠죠? 네. 계단 반블록을 잘 활용 못하시는 분들은 블록으로 건축물의 형태를 잡을 때 계단 반블록을 신경 쓰지 마시고 블록으로만 건축을 한 다음 계단과 반블록으로 기존에 설치한 블록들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물론 저같이 건축 좀 치는 분들은 그냥 간단하게 형태 만들고 계단과 반블록으로 장식하는 게 더 편한데 계단 반블록 활용이 어색한 초보자분들은 분명 도움 되실 거예요. 추가로 계단과 반블록으로만 꾸미지 마시고 울타리나 담장, 다락문도 조금씩 써가면서 만드시면 좋아요. 이렇게 건축하면 빠질 수 없는 계단 반블록 활용법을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이번 영상처럼 건축 꿀팁과 화려하고 멋진 건축물 많이 보여드릴 테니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10,000명 찍고 싶네요. 그럼 감사합니다. 끝.